어느 노르웨이와 아이슬란드 그 어딘가 먼바다에서 갑자기 나타난 거대하고 긴 빨판 촉수로 갑판으로 올라와 선원을 뽑아내거나 배 전체를 바다 밑바닥으로 끌어당기기 위해 깊은 곳에서 나오는 거대하고 무시무시한 생물. 오늘의 이야기는 신화 속 전설의 거대한 바다 괴물 크라켄입니다. 1752년 최초 목격자 크라켄의 모습을 가장 자세히 저술한 덴마크 역사가 에릭 폰토피단의 노르웨이의 자연사 저서에 따르면 크라켄은 폭이 2.5km에 달하는 세계에서 틀림없이 가장 큰 바다 괴물이라고 묘사했고 그 생물이 불가사리 모양의 돌출부를 가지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크라켄이 선박에 나타나는 가장 큰 위험은 바다 표면에 도달하여 발생하는 굉음과 바다 아래로 내려갈 때 소용돌이가 만들어져 많은 배들을 침몰시켜 선원들을 잡아먹는 공포의 대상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크라켄에 관한 수많은 전설이 있지만 일부만 소개하자면 니다로스의 주교는 바다 위에 떠있는 크라켄을 거대한 바위라 생각하여 그 위에서 미사를 올렸고 미사가 끝난 후 크라켄은 천천히 사라졌다는 이야기. 1541년 덴마크의 한 선박이 심하게 흔들려 암초에 부딪힌 줄 알고 모두 갑판 위에 올라왔는데 갑자기 나타난 크라켄의 다리에 감겨 5명이 죽게 되는 이야기. 선원 중 항해사가 크라켄의 눈을 보고 작살을 던졌는데 눈에 작살이 꽂힌 크라켄은 배를 놓고 물속으로 도망간 이야기. 1861년 프랑스 해안을 항해하던 프랑스 군함이 측면에 접근하는 이상한 소리를 듣고 대포를 발사하였고 그런데 그것이 크라켄임을 깨닫고 선원들은 갑판 위에 올라가 사살하려 하는데 갑자기 반대편에서 거대한 촉수가 올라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크라켄은 거대한 다리를 흔들어 선원들에게 중상을 입힌 뒤 사라진 이야기. 실제 1802년 프랑스의 동물학자 피에르 드니드는 자신의 악몽 같은 경험을 회상하며 아프리카 앙골라 연안에서 거대한 문어처럼 생긴 크라켄이 강력한 촉수로 상선을 공격하는 바람에 배가 침몰했으며 살아남은 선원들은 처음엔 거대한 문어로 생각했다고 법정에서 진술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크라켄은 아마도 그 당시에는 꽤 무섭고 기이하게 보였던 이야기와 목격담뿐만 아니라 수많은 신화적 바다 괴물을 기반으로 약간 과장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한번 같이 보시죠. 미국 국립해양대기청의 원격조종 잠수정에 찍힌 영상입니다. 서서히 무언가 오징어 같은 생물이 접근해 오는데 언뜻 보기에는 평범한 오징어처럼 보이지만 엄청나게 길게 뻗은 다리에서 셀 수 없는 빨판을 가진 대왕 오징어가 먹이를 낚아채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2013년에 오랫동안 해양연구자들이 모여 쫓던 전설 속 크라켄의 모습과 가장 비슷한 대왕 오징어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크라켄의 신화와 전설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현대 과학자들은 대왕 오징어를 더 가까이에서 연구할 수 있게 해준 기술의 발전 덕분에 대왕 오징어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최근 몇 년 동안 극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대왕 오징어가 전 세계의 수역에서 발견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지만 이 생물들의 종잡을 수 없는 특성 때문에 해안가에서 종종 발견되곤 합니다. 인류가 발견하고 조사를 했던 대왕 오징어는 현재까지 약 600개체 정도입니다. 그런데 일부 과학자들에 의하면 조사를 진행한 600여 종의 대왕오징어는 극히 일부이고 더 다양하고 많은 숫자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바닷속은 우리들이 탐험을 하기 어려운 것도 있고 대왕오징어 자체가 수심이 얕은 곳으로 올라오면 약해져버려 수압에 적응하지 못하고 금방 죽어버려 쉽게 볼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현재 사람들에게 목격된 대왕오징어 중에서 가장 큰 개체는 암컷이 13m에 달하고 수컷이 10m에 달한다고 합니다. 대왕오징어 중에서 특별한 녀석들은 20m까지 자라거나 30m가 넘어간다고 하는데 20m라고 하면 향유고래의 수컷의 크기에 버금가는 수준인데 이것만 보아도 대왕오징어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대왕오징어의 몸에는 8개의 팔과 촉수 2개가 달려있는데 머리부터 촉수까지의 길이가 자그마치 13m를 넘지만 몸체는 2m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렇게만 보면 대왕오징어가 별로 커 보이지 않지만 이들의 무게는 최대 350kg까지 성장한다고 합니다. 대왕오징어가 가지고 있는 부리는 측정된 바는 없지만 추측하기로 엄청난 치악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죠. 다리까지 합쳐서 몸 길이가 2m 정도 되는 홈볼트 오징어는 대략 500kg의 치악력을 가지고 있다 하는데 13m까지 성장하는 대왕오징어의 치악력은 얼마나 강력할까요? 대왕오징어는 강력한 치악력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리 하나하나가 통나무를 떠올릴 정도로 굵고 단단하고 촉수 안쪽에는 원형 빨판 수백 개가 줄지어 늘어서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왕오징어는 공격적인 홈볼트 오징어와는 다르게 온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사람을 해친 경우는 역사적으로 거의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거대한 덩치를 가진 대왕오징어보다 더 큰 개체가 있는데 그 개체는 바로 콜로살오징어라고 불리는 남극하트지느러미 오징어입니다. 남극하트지느러미 오징어는 몸통의 크기가 대략 5m에 달하고 대왕오징어보다 2m나 더 큰 15m이며 무게는 약 600kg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남극하트지느러미 오징어의 다리를 보면 두 줄로 나 있는 빨판 하나하나에 큰 갈고리 발톱이 붙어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빨판의 갈고리 발톱 크기는 청상아리나 샌드타이거의 이빨 크기와 비슷하다고 하며 발톱 하나하나가 360도 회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남극하트지느러미 오징어는 먹이를 발견하면 조용히 다가가 날카롭고 긴 촉수를 뻗어 사냥감을 잡은 다음 입에 부리로 먹이를 분쇄해 먹어버린다고 합니다. 실제 어부들에게 잡힌 남극하트지느러미 오징어는 남극 이빨고기라고 불리는 물고기를 잡아먹고 있었다고 하는데 그 물고기의 주된 사냥감은 덩치 큰 참치나 큰 상어라고 합니다. 이렇게 크라켄의 모습을 한 대왕오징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크라켄은 사실 대왕오징어와 남극하트지느러미 오징어를 본 사람들의 공포심으로 생겨난 상상 속 괴물이 아닐까요? 깊은 바닷속은 여전히 공포를 불러일으키는 생물을 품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무섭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흥미롭고 상상을 자극합니다. 오늘 미스틱이 탐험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도 더욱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탐험가 미스틱이었습니다.